우리가 믿음으로 보면 세 가지 믿음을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믿음입니다. 예수 이외에 우리를 구원할 이름은 아무것도 없어요. 영어로 행복을 표현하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해피니스예요. Happen이라고 하는 우연한 행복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bless, God bless you 하는 블레스가 있어요. 브리드라고 하는 피 흘림에 의해서 이루어진 행복입니다. 희생의 대가로 만들어진 축복의 행복이 있어요. 그것이 블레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희생으로 만들어진 그 행복이 바로 우리들에게 있어요. 바로 두 번째 믿음은 예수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믿음입니다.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 폴 틸리히가 이 마리아의 옥합을 부어드림을 가리켜서 거룩한 낭비라고 이야기했어요. 나쁜 낭비는 재물이나 시간 같은 걸 아껴 쓰지 않고 헛되이 헤프게 쓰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거룩한 낭비도 있어요. 자녀들을 위한 어머니의 사랑이 거룩한 낭비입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향한 아내의 낭비, 가족들을 위한 남편의 헌신 또한 거룩한 낭비입니다. 아버지를 향한 거룩한 낭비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마리아의 사랑은 거룩한 낭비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만을 왕으로 모시는 믿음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제사장, 왕에게 기름을 부어드렸습니다. 기름 부음이 하나님과 백성을 중보하는 그런 예식이라 하는 그런 말이에요. 비싸고 귀한 향유는 왕같이 고귀한 신분에만 바쳐지는 예물인데요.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게 드린 예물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입니다. 왕으로 대접하는 것입니다. 왕이신 예수님은 죽음에서 자유를 줬죠. 죄에서 자유를 주기 위해서 제사장, 율법에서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선지자, 그리고 죽음에서 자유를 주시기 위해 왕으로 오신 예수님입니다.